안녕하세요. SWAI 입문 6분반 7조 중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진행에 앞서 시간 관계상 PPT의 모든 화면을 읽지 않고 프로토타입 시연 영상을 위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Design thinking process에 따라 공감, 문제 정의, 아이디어 만들기, 모형 제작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인 공감 단계입니다. 저희 7조는 단국대학교 건축공학과에 재학 중인 박경빈 학우의 인터뷰를 통하여 공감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 정의 단계인데요. 저희는 페르소나로 단국대학교 체육교육학과 학생을 페르소나로 설정하여 스토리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이 학생의 걱정거리는 최근 동아리에 부상 환자가 많고 간단한 부상임에도 메디백으로 대처하기 힘들고 교내 보건실 운영에 불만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화면은 저희가 페르소나를 통해 만든 5 Whys인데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인 아이디어 만들기에서 저희는 브레인스토밍과 SCAMPER를 이용하였습니다. 먼저 브레인스토밍으로 A, B, C, D, E, F, G까지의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SCAMPER로 S, C, M, P, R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A 단계와 E 단계는 저희의 해결 방안으로 제시할 만한 아이디어가 아니어서 제외하였습니다. 이 화면은 우선순위 지도인데요. 이 화면과 아이디어 평가표를 통해서 저희는 D. 교내 홈페이지에 보건소 운영시간을 알리며 위치를 알려주는 지도를 단국대 어플에서 사용하게 한다는 아이디어가 채택되었습니다. 스토리텔링 캔버스인데요. 이 또한 시간 관계상 PPT 화면으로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Design thinking process의 네 번째 단계인 프로토타입의 시연 영상입니다. 먼저 단국대학교 앱에 로그인을 하면 교내 보건소, 도서관 복사실, 다산 라운지 중 한 가지의 위치가 뜨고요. 저는 예시로 교내 보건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누르게 되면 교내 보건소의 위치가 지도에 뜨고 단국대학교 해당관 2층이라는 자세한 정보가 뜹니다. 정보를 누르게 되면 현재 운영시간, 그리고 상주 인원, 운영 여부를 알 수 있는데요. 방문 알림을 선택하게 된다면 환자가 방문을 하기 위해 신청을 하는 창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청을 누르게 된다면 환자가 위급할 시 112나 119로 신고를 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그 다음으로 안내시장을 누르게 된다면 환자가 있는 위치에서부터 교내 보건소를 알려줍니다. 재검색을 할 경우에는 아까 처음 앱으로 다시 돌아가고요. 현황을 누를 시에는 교내 보건소의 정보가 다시 뜹니다.
그리고 응급신고를 누를 경우에 119와 112 아까처럼 응급할 신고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 119나 112를 선택할 때 바로 신고하지 않고 연결한다는 창이 떠서 신고를 잘못하였을 때 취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7조의 프로토타입 시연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SWAI 입문 6분반 7조의 중간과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